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는 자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보호와 도움을 받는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어서 때에 따라서 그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하나님은 근접으로 다가오셔서 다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크면 큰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다가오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이 뭐냐면 내 믿음을 크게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믿음을 크게 하라. 너를 크게 하지 말고 내 믿음을 크게 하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덩치만 크면 큰 걸로 큰 것이 힘이라고 그러지만 세상에도 덩치에 힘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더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될 때 우리가 큰 자가 되고 힘 있는 자가 되고 능력 있는 자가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의 나라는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라 아들만 가는 거예요. 아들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진리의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을 듣고 교육을 받으며 성장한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 씨의 아들은 이 씨의 피가 있는 거고 남 씨의 아들은 남 씨의 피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이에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버리면 어디다 갖다 놔도 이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어디다 갖다 놔도. 사회 실패해서 그저 쫓기는 자라도 그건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중에 자기를 잡으려고 숨다 숨다, 왜 이거 숨던 걸 또 얘기하는 거야. 숨다 숨다 돼지마개 가서 이렇게 잡으러 오면 숨어야 되는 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이렇게 돼지처럼 이렇게 숨어서 모면하는 사람. 아들이고 종이고 잡으러 오면 다 숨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이 세계의 역사 속에서 사람들이 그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은 그럼 어디에서 살까? 이 세상에 살면서 그저 복음이라는 성경의 구약과 신약에서도 꼭 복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분만이 구원자야, 그분만이 영원한 생명이시다. 이걸 막 성령을 받고 증거하는 주의 종이나 성도들이 숱하게 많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서 24절에 보면 큰 소리로 시작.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이 비춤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여러분, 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니에요. 그 전체가 다 예수입니다. 아멘. 그러니 그곳을 누가 들어갈 수가 있겠어요? 시험 봐서 들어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부터 예수 것으로 완전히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 것으로, 다 같이 예수님 것으로 바꿔줘야 한다. 금은 보화가 있어도 소용없어요. 아무리 건강하고 체력을 자랑하는 자도 소용없고, 명예와 권세와 권력이 커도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 세상에서 부유로 살던 가난하게 살던 건강하게 살던 병들어 살던 예수만 믿기만 믿으면 그 사람은 다 낙원을 가게 돼 있어요. 아멘. 여러분, 근심이 오고 걱정이 오고 병이 들고 가난이 온다 할지라도 절대 절망하지 말고, 세상에 사는 동안 무엇이 실패를, 나도 많이 실패했어요. 실패가 온다 해도 절대 절망하지 마요. 그 실패 끝이 마지막이라 할지라도 내가 예수를 믿으면 나는 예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호적이 하늘에 올라갔다 그랬어요. 골로새서 1장 13절서 14절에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완전히 옮겨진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이 세상에 살지만 완전히 옮겨져 있는 거예요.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에요.
한번 생각해봐. 이미 자기의 영원한 세계는 천국으로 올라갔는데 이제 천국에 가서 영원한 세계를 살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논가를 가지고 그거 감자 캐니라고 정신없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사는 삶 몇 년 사는 삶 동안 천국에 가서 내게 필요한 것을 하나하나 준비를 하냐 이거예요. 지금 하나하나 준비를 해. 육의 세계가 영원한 줄 알고 그것만 하는데 영의 세계가 지금 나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영의 세계가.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년간 같이 계셨어요. 그때 주님이 부른 제자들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병을 고치고 막 귀신을 내어쫓고 눈먼 소경을 눈을 띄우고 없는 자에게 가서 막 기도해줘가지고 막 물질이 생기고 소금이 막 쌓이고 이런 표적을 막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영원히 계실 걸로 알고 그들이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는 준비를 하라 그랬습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간 뒤에 너희들이 내가 한 일을 하면 너희들이 명령하면 그 명령이 나올 것이고 이루어질 것이고 너희들이 가서 내가 한 것처럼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복음을 전파할 것이라. 그것을 따라서 해야 되는데 그냥 그것만 보고 다닌 거예요. 보고. 그러니까 주님께서 막 책망을 하시는 거예요. 보는 걸로 평안하냐? 보는 걸로 막 어깨가 으쓱거리냐? 그러지 말라는 게, 너희들도 그 일을 해서 그 능력이 너희들 안에도 있게 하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일어날 수가 없다. 기도 외에. 아멘. 여러분, 능력 행하고 귀신 내쫓는 자가 바보 같은 자들이 아니에요. 그런 성도들이 다 기도한 자들입니다. 아멘. 주님을 사랑한 자들이에요. 자기 영혼에 자기 육체에 예수의 흔적이 있는 자들이나 귀신이 도망가고 나가지, 예수 흔적 없으면 귀신 안 나갑니다. 웃기네. 귀신이 뭐라고 그래? 웃기네. 얼마나 성경이 보면 귀신 쫓는 자들에게 막 덤벼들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해야 되고 주님의 나라 낙원을 여기서 소개하고 가리켜야만 되기 때문에 주님이 하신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하신 일을 해야 돼. 복음 전해야 되고 가서 병도 고쳐줘야 되고 나도 또 그렇게 하려면 기도를 해야 되고, 아멘. 가서 또 주님 잘 모르는 자들에게 또 이제 알려주려면은 또 성경 공부도 좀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스스로 갖춰서 예수의 증인으로, 물과 성령 받으면 증인이라 그랬잖아요. 증인은 뭐예요? 예수님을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대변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증인인 거예요. 어디 가서 말은 잘해가지고 예수 증인이라고 말은 하는데 예수가 나타나야 될 것 아니냐는 거예요. 복음의 설교라도 나타나든지 아니면 능력이라도 나타나든지 아니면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든지 말이에요. 뭐래도 있어야 될 것 아니냐 이거예요. 그냥 왔다만 가면 되는 것이냐 이거예요. 증인이 뭐예요? 증인이 현장에 있었냐는 거예요. 현장. 증인, 강도를, 살인자를 잡았습니다. 살인을 누가 했어요? 증인이 있습니다. 누구냐? 증인이. 본자가 바로 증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증인이라 그랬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증인들은 그 예수를 알려줘야 한다 이거예요. 아멘. 이걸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호받고, 여러분 이거 잘 알으셔야 돼. 지금 나는 준비를 해가면서 이제 딱 살지만, 여러분 우리가 언제 숨이 끊어질지 모릅니다. 언제, 어느 때. 이미 숨이 딱 끊어지면 아무것도 끝이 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가족도 모르고 자기 재산도 모르고 사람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요. 자기는 가야 할 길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가야 할 길, 어디를 가야 돼? 예수 믿은 자는 가브리엘 천사가 내려올 것이고, 예수 안 믿은 자는 귀신, 악한 마귀가 내려와 끌고 갈 것이고, 귀신이 들어올 것이고, 이 두 갈래밖에 없습니다. 두 갈래. 나는 그것을 봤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거예요. 수족이 오그라들 정도로 오그라드는 거예요. 이 세계가 바로 영의 세계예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말입니다. 이분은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분을 믿으면 이분이 계신 나라에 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걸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라고 주님께서 제가 만났을 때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이 부분을 강하게 전해주라. 세상 사람들은 모른다. 듣고 잊어버리고 여기 쓸리고 저기 쓸리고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믿음도 좋지만은 내가 전도한 그 영혼들도 굳센 영혼으로 만들어 놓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일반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영혼의 나라에 가느냐 못 가느냐, 거기 가서 귀 여김을 받느냐 내쫓김을 받느냐. 여러분, 내쫓긴다는 거 얼마나 여러분 무서운 건지 모릅니다. 내쫓김 받는 거. 단체에서도 내쫓김을 받는 거, 단체에서. 그 얼마나 무섭고 창피하고 얼마나 그냥 죽고 싶은지 모릅니다. 그게. 천국에서 만약에 내쫓김을 받는다는 건 상상도 해서는 안 돼요. 상상도. 그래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넉넉하게 주님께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나는 다 같이 우측 손 들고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걸 넉넉하게 보이리라. 세 번 시작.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걸 넉넉하게 보이리라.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걸 넉넉하게 보이리라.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걸 넉넉하게 보이리라. 사람 좋게 하려고 사람들한테 가서 웃고 뭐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시오. 그렇게 하면 주님께도 그런 방법이 나와요. 주님께도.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왔다 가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복음은 그게 아닙니다. 복음은요, 들어오고 드리는 거예요. 아멘. 지금 내가 설교하는 이 말씀이 다 복음이에요. 영이요 생명입니다. 이 복음을 들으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멘 하는 것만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알으셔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가 성도와 하나가 되었음을 세상에 알게 하렴이라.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는 것을 내가 세상에 알리리라. 요한일서 5장 11절서 12절에 보면 또 큰 소리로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버지의 생명입니다. 생명. 아멘. 생명이라는 것이 뭐냐면 영원히 아버지로부터 받아 영원히 사는 걸 말하. 우리도 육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받은 게 있죠. 이 세상의 영을 받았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영들은 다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죽어버리면 육체는 흙이 들어가 버리고 나라는 존재는 지옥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영을 받으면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그 영이 내 안에 있으므로 육체는 죽어도 영원한 하나님 품에 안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라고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오셔가지고 성령 받은 자들 속에 들어가지고 그 예수를 믿으라고 막 소리 지르고 돌아다니고 막 복음 전하고 간증하고 돌아다니잖아요. 예수 있는 사람들. 이제 세계는 우리가 사는 동안에 열심히 노력해서 살긴 살지만 이 세계는 나에게 어느 한 날 되면 싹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우리 교인들도 건강하게 잘 믿음 가지고 살다가 이미 천국에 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못나서 간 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갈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갔는데 육체는 세상에 내놓고 사는 그 영혼은 예수와 함께 천국에 간 거예요. 천국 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 이보다도 더 못한 신앙을 가지려면 지금 차라리 가는 게 낫어요. 지금. 나는 항상 그럽니다. 내 믿음이 지금보다 못하려면 내일은 그만두고 지금 가는 게 낫다. 지금 가는 게. 50년을 더 산들 뭐 할 것이고 20년을 더 산들 뭐 할 거예요. 이 세계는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무시받고 천대받고 사랑해서 키워놓은 그놈들이 다 무시하고 천대하고 그러고 받다가 억울해서 죽는 세계가 바로 이 세계예요. 이 세계를 더 그렇게 사랑하지 말고 이 세계를 사랑하되 복음 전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성도는 스스로 일하는 자가 아니라 성령의 인도 속에서 일을 해야 된다. 성도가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성령이 하시는 일인가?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예수님이 하신 일인가? 이것을 잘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일은 하나님이 관계없는 일이구나. 그럴 때는 누구에게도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성도들은 말이에요. 묻는 거 외에는. 그런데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뭐냐? 이 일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 그럴 때는 그들도 영생을 얻어야 되고, 그들도 예수님의 보호를 받아야 되고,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 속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먼저 자녀가 된 자들이 그들을 위해서 일할 수도 있고, 그들을 위해서 전도도 할 수가 있고, 그들을 위해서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증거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의 이 복음이 확산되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들의 믿음들이 또 더 담대해지는 거예요. 복음은 몸으로 전하고 얼굴로 전하는 건 아니에요. 이 복음은 말로 전해야 됩니다. 글이나 말로 전해야 돼요. 그래서 그냥 교회 왔다가 듣고 가서 잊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일주일간을 만약에 복음을 못 전하고 간다면 그 사람 일주일간 교회 예배 출석한 것밖에 없어요. 하나도. 뭐가 남은 게 남아야 되는데 무엇인가 주님 것이 남아서 내 안에 계셔야 되거든요. 없는 거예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 이제 칼날이 가까워지니까 더 외쳐야 됩니다. 더 막 부르짖어야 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도 나를 아는 사람이 같이 만나서도 전해줄 수도 있고, 모르는 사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를 절대적으로 놓치지 말라는. 그리고 또 성도는 그때그때 성령의 감동으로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성도는 누구냐? 하나님이 안에 계신 자가 성도인 거죠. 요한계시록 21장 27절에 한번 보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니라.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일주일간에 지난주에 말씀 들은 거 하나하나 남아있어요. 하나하나 안 나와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응? 지난주에 설교한 것이 하나도 안 남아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냐. 지난주에 들은 말씀이 오늘 아침까지라도 살아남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싹 날아가 버린 거예요. 오늘 이거 듣는 이 말씀도 다음 주를 맞이했을 때 아무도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다 일을 하고, 일하는 사람은 일을 해놓고 나갔고, 일 안 한 사람은 안 했으니까 그냥 나가버려요. 언제 잡아야 돼? 언제 내 영혼을 위해서 잡아야 되냐고. 이 말씀을 언제 잡아야 되냐 이거예요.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소용없습니다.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부모도 절대 도와주고 그 속에는 접근도 못해. 일한 대로 갚아주니까. 어디서 도와줄 수 있냐? 이 세상에서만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사는 동안. 아멘. 잘난 아들들은요, 도와줘도 그거 반갑게 생각지도 않는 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생각해야 돼. 나를. 다 같이 나를 복되게 하고, 나를 복되게 하자. 시작. 나를 복되게 하자. 나를 복되게 하자. 나를 복되게 하자. 나를 복되게 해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나도 나를 복되게 하면 다 천국 가고, 나한테 배운 사람도 자기가 자기를 복되게 하면 다 천국 가는 거예요. 누구 다 잘난 체 하지 말고, 누구를 먹고 가리키려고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그 생각만 할 수 있도록 이렇게만 알려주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제 성도는 스스로 충성하는 게 아니라 달란트 안에서 충성을 해라 이거예요. 스스로 아무거나 막 자기가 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가 받은 달란트가 그게 재능이에요. 아멘. 자기 달란트 안에서 충성을 다하고 만약에 주님 앞에 가야지. 성경에 보세요. 다 충성한 자, 다 충성한 자만 다 물어요. 충성한 자, 남긴 자, 일한 자, 애쓴 자, 그들만 성경이 다 말해요. 그 나머지는 한 번 거기서 정죄받은 자들은 성경에 나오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살기 위해서 부지런히 일하고, 살기 위해서 기도하고, 살기 위해서 전도하고, 살기 위해서 여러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